안녕하세요, 흥라입니다. 제가 그 저, 저, 저가 어저께 산리오 언박싱을 아이스크림으로 했잖아요. 그거 이 편을 지금 찍겠습니다. 예. 그리고 흥라인 건 제가 알죠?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이쪽에 메뉴를 있는데 달콤, 달콤 딸기 멜로디 마이 멜로디바 멜로디바 만들어 볼게요.
주스랑 어땠어?
이쪽에 딸기, 딸기 세 개랑 딸기 우유 삼십 밀리리터랑 꿀 한 스푼이라고 했어요. 그리고 블루베리도 만든다 해서 블루베리 다섯 알, 포도주스 삼십 밀리리터,
포도주스 어땠어?
꿀, 꿀 한 스푼 할 건데 일단 크림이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니까요. 자, 일단 만들어 봐야 하는데 제가 이쪽에 두고 보면서 할게요. 일단 먼저 블루베리를 으깨야 돼요. 이쪽으로. 블루베리 다섯 알 넣을게요. 숟가락. 네, 숟가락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끝. <laughs>
더 넣어도 돼. 좀 작아서.
한 이 정도 좀 넣고 한번 볼게요. 크러쉬. 이거 돼. 대박인데? 이거 튀는데요?
살살 해야 돼, 그러니까.
숟가락 좀. 블루베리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?
포도주스 삼십 밀리리터, 이십.
뭐야? 포도주스, 포도주스 때문에 안 보여요. 다 으깨졌는지 모르겠어요.
그다음에 꿀 한 스푼.
꿀 한 스푼이래요. 수저 한 개 더 가져와.
나도
꿀. 이건 너무 적은데요? 진짜 달겠다. 여기 꿀 한 스푼 있어요. 넣을게요.
도와줄게. 도와줄게. 다시.
저 엄마가 도와줘. 제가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요. 이거 꼈어요. 블루베리가. 지금 잘 안 됐어. 엄마가 갈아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번째 걸 할 때는 갈아서 할게요. 이제 조금 녹은 것 같고요. 한번 넣어볼게요.
됐다.
됐다. 됐어요. 한 개 만들었어요.
거품 좀 없애자.
왜?
잘 안 보이잖아.
네. 보였어요?
됐어. 됐어, 먹으면.
됐다.
됐다, 됐다.
끝났어.
이, 먹으면 어떡합니까?
음, 맛있다. 이거 꿀 때문에 다 맛있어요.
다, 다, 다 같은 색깔로 하자.
다 같은 색깔로? 응? 다 같은 색깔로 할게요.
더 넣어야 돼.
다 못하겠는데 얘는?
여기는 요거트 넣자.
음, 그것도 넣는데요. 맛있겠는걸? 플레인 요거트. 지금 엄마 붓고 있어요. 맛있다. 색깔 달라졌어요. 또 할 거야. 또.
여기다.
했어요.
됐다, 이제. 놔줘, 놔줘.
이거 버려? 먹어?
먹어. 맛있지?
섞이니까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자, 이제 딸기 한 만들어 볼게요.